여기 뭐 없어요? 뭐야? 여기 뭐 있어요?
아까 이쪽 들어왔어.
아니, 아무것도 안 보여서. 저기요?
헤이!
아무것도 안 보이니까.
왼쪽 아무것도 없어?
어.
누가 튀어나왔어.
누가 옷을 던졌어.
옷을 던졌다고? 내가 이 옷 입을게. 내가 귀신 척으로 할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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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내가 이거 입으면
머리 좋네. 맞아, 찾아야 돼, 형.
찾아, 찾아.
혼자 다니니까 진짜 무섭다. 근데 혼자 왔으면 진짜 무서웠겠다, 인정, 진짜.
찾으러 가자.
진짜 어디?
니네 멤버들이 좀 무서워. <laughs> 이렇게 즐기고 있는 게.
아, 이런 거 좋아해요. 일단 마크 형은 미국에서 왔잖아요. 되게 막 도전하는 게 되게 좋아해요. 막 놀이기구 타고 번지점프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. 유겸은 얘는 그냥 남양주 얘라서 안 무서워. 네, 얘 안 무서워요.
아, 원래 약간 좀 시골에는 좀 이렇게 불이 어두운 쪽이 있으니까 익숙한 걸 수도 있겠다.
<laughs>
편지 빨간색 주세요.
<laughs> 편지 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잠깐만, 잠깐만. 감독님한테 옷 뺏어.
근데 우리 예능 하는 사람들 귀신 되게 자주 지나간 거 알죠?
응?
아, 몰라요?
뭐라고?
그거 막 갑자기 말하다가 갑자기 조용해질 때가 있잖아요. <laughs>
야, 네가 이런 것까지 하는 게 너무 신기하다.
아, 진짜 무서워 지금 진짜. 어떻게 찾아 이걸.
책 있는데 태국에서 책이 있어요. 열 방법이 있는데.
아, 약간 그 태국의 귀신 괴담 같은 거야?
아, 이거 태국이랑 중국이 책 비슷하게 나왔어요.
그게 뭔데? 귀신 보는 방법이야?
죽는 사람 입은 옷 있잖아요. 그거 그런 것처럼. 근데 그 옷을 반대 입고 무덤에 흙을 눈 이렇게 하고 뜨면 보인대요. 그 방법 하나랑 그 삼거리에서 12시에 다리 벌리고 중간에 이렇게 보면 볼 수 있다고 그거 하나 있고, 밥 먹을 때 숟가락이랑 젓가락 이렇게
양 치면.
이렇게 하면 귀신이 부르는 거예요.
잘했다.